안녕하세요. 진주 한그루치과 원장 박진성입니다.
어, 원장님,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임플란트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이제 한두 개 하는 것 정도로 이해를 했는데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한 열 몇 개 정도 하셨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혹시 이렇게 임플란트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다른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게 있을까요?
자, 심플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어때요? 치아가 상대적으로 다 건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임플란트를 해도 하나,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좀 더 나이가 드시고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시면 어때요? 풍치라고 그러잖아요. 잇몸이 약해져서 치아가 많이 흔들려서 다수의 치아를 뽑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뭐 하나, 두 개가 아니고 심지어 위에를 싹 다 뽑고 아니면 아래쪽을 모두 다 뽑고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 환자분이 오셨는데 치아가 한 두세 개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럼 어, 식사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웃으면서 아, 그냥 했지요. 그런데 이제 나이 더 먹기 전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고 싶다, 이렇게 오셨거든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 그럼 임플란트 열 몇 개 해야 됩니다 라고 끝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치료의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치아를 많이 뽑은 환자, 쉽게 설명드리면 다수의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환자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좀 시각적인 도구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매일 말만 하고요, 이제 영상 자료화면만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 것보다 실제로 이제 환자분에게, 제 환자분들에게 설명드리는 도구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걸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보시면 어떤 거냐면 치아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용어로 무치악 환자라고 그래요. 아, 위쪽 치아거든요. 아래쪽 치아는 이제 이런 형태랑 조금은 다른데 오늘은 위쪽 치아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 치아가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나 있는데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보통은 치주염이겠죠. 잇몸 뼈가 녹아서 치아를 쭉 뽑게 되잖아요. 그러면 예전에는 뭘 했냐면 틀니를 했어요. 틀니. 딱 이런 틀니를 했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이 틀니밖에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틀니를 했거든요. 근데 자, 잘 보세요. 어때요? 떨어지죠? 물론 틀니를 잘 만들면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틀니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잇몸 뼈가 좋지 않거나 아무래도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틀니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임플란트라는 게 생기면서 다른 방법들이 생겼어요. 자, 두 번째를 보여드릴게요. 틀니의 단점이 있어요. 뚝뚝 빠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지죠? 이건 틀니예요. 보시면 틀니예요. 안 빠지죠? 자, 숨겨진 비밀은 여기 있어요. 보세요. 딱 소리가 났죠? 짠. 어때요? 여기 보면 볼이라고 해서 이렇게 붙여져 있는 게 있어요. 이 틀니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잡아주면 보시면 딱 소리가 나요. 자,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 틀니가 떨어지는 것들을 훨씬 막아줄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뭐다? 임플란트 틀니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임플란트 틀니는요, 어, 보통 오늘도 오셨던 분도 아, 두 개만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두 개만 하는 데는 반대예요. 왜? 양쪽 하나를 심으면 이 전체의 힘을 다 받아야 되잖아요. 어때요? 얘도 힘이 무리가 가겠죠. 그래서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한 네 개 정도를 심어서 앞쪽에 이렇게 틀니를 해주면 안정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틀니는 틀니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틀니는요, 보시면 어때요? 이 입쪽, 입천장을 덮고 있잖아요. 갑갑해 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무리 똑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임플란트 틀니라고 해서 이렇게 딱 끼워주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또 느슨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고무링을 바꿔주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자기의 치아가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똑같아요. 임플란트가 제일 좋습니다. 환자의 치아를 그대로 재현한 거예요. 옆으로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임플란트가 심어져 있죠. 이런 임플란트가 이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하나도 없는 것, 치아 있잖아요. 무치악 환자 같은 경우에는 위에는 여덟 개, 최소한 여덟 개 또는 열 개를 심습니다. 그러니까 여덟 개를 심는 경우도 있고요. 열 개를 심는 경우도 있어요. 여덟 개는 최소한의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근데 열 개를 심어야 우리 조물주가 인간에게 선사한 열네 개의 치아를 다 완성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덟 개 또는 열 개를 심는 걸 권해드리고요. 간혹 이 여섯 개로 뭐 하시는 분도 있다라고 오셔서 원하시긴 하는데 저는 해드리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미리 밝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왜 여섯 개를 가지고 임플란트 전체를 안 해드리느냐? 자, 우리 다리를 생각해 봅시다. 다리가 길게 있잖아요. 근데 다리의 가운데 가운데 뭐가 있어요? 기둥이 있죠. 근데 그 기둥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때요? 힘을 많이 받거나 오래되면 기-, 다리가 어때요? 무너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치아가 다 없는 경우에는 최소한의 기둥을 심었을 때 여덟 개가 필요하다는 거고요. 안정적으로 좀 여유 있게 했을 때는 열 개 정도를 심어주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인간에게는요, 이렇게 위와 아래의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밸런스는 어떻게 맞춰줄까요? 쭉 올라가면 턱 관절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턱 관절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 치아들이 이 높이를 우리는 교합고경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공부를 조금 하셔야 돼요. 교합고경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발, 신발을 생각해 보십시다. 신발 평, 평소에 편하게 신잖아요. 그게 어때요? 발이 적응되잖아요. 그런데 신발을 작은 걸 신거나 큰 걸 신으면 어때요? 갑자기 느슨하거나 조여서 아프죠? 똑같아요. 전체 임플란트를 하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치아가 없는 상태로 턱에, 턱 관절뿐만 아니고 턱 주위에 근육들이 적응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다시 높였어요. 그럼 어때요? 아프겠죠? 턱 관절이 아프다고 그래요. 왜? 씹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갑자기 운동을 안 하다가 하니까 아, 아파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턱 관절도 밸런스를 안 맞춰주면 턱 관절에 소리가 나거나 아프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봤던 환자분 중에서도 다른 분, 다른 병원에서 그 병원은 잘못한 건 절대 없습니다. 전체 임플란트를 하고 여기가 아프다고 왔어요. 자기는 임플란트를 했는데 여기가 너무 아프대요. 근데 치료를 안 해준대요. 그게 뭐 어떤 의미냐면, 보통 전체 임플란트를 하면 여기가 아플 수도 있고요, 여기도 아플 수도 있어요. 공통점은 뭐냐면 씹는 근육이 있는데, 우리 용어로 저작근이라 그러는데 측두근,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측두근하고 이쪽에 교합을 하는 근육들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무리가 가서 그래요. 잘 해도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데 잘 못 맞추면 훨씬 더 많이 생겨요. 턱관절이 아플 수도 있고요, 이쪽이 아플 수도 있고요, 잘 안 씹힐 수도 있고요. 맞지 않는 신발을 신고 있다고 생각해 보여요. 그래서 아, 나 예전에 틀니 했었는데 틀니로 다시 돌아갈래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 임플란트를 할 때는요, 이 교합 고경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임플란트를 심어 놓고요, 머리를 올릴 때 있잖아요. 바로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 임시 치아를 해서 이 교합 고경을 확인을 하는 작업을 거쳐요. 아, 우리 병원은 아, 왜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절차가 있냐, 다른 데 있을 때는 좀 편하게 했는데, 맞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 절차를 거쳐서, 우리 몸이기 때문에 이 절차를 거쳐서 가장 안정적으로 해드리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전체 임플란트를 할 때는요, 하나 두 개 할 때보다 훨씬 더 보철 작업, 즉 보철 치료를 할 때 교합 고경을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원장님한테 하는 게 중요하다. 하나 두 개는 옆에 치아들이 딱 기준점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그 기준점을 잘 잡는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전체 임플란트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다?
이렇게 좀 경험이 많은 데서 이 기준점이 없는 걸 기준점을 많이 잡아본 원장님한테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임플란트는 힘들고 그렇습니다. 바로 뚝딱 되는 건 아니고요. 몇 달의 시간이 소요되고 아무래도 많이 하다 보니까 힘들겠죠. 그렇지만 그 힘듦에 대한 보상은 충분하다. 씹는 즐거움, 그리고 음식을 먹는 즐거움을 얻기 위한 기회비용이라 생각하시고요. 어, 충분히 그만큼 희생에 대한 가치는 있다. 그래서 저는 전체 임플란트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